조용한 로즈노프 라디오시텐 마을에 흥겨운 축제가 열렸습니다.
Understood.
일일 가이드를 자처하며 축제 구경을 시켜주겠다는 얀.
That a viewer needs distance, and the moment your wall melts down.
1년에 한 번 열린다는 오늘의 민속축제에는 전통 먹거리는 물론 손재주 좋은 체코인들의 수공예품까지 다양한 문화가 거리에 즐비해 있었습니다.
여기 뜨르들로 한국에서도 유명하죠. 저기 체코빵.
한국에서는 굴뚝빵이라고 불리는 뜨르들로.
예쁘이.
가운데 구멍이 뻥 뚫려 있어 그 모양 따라 이름 붙여진 체코의 국민 간식입니다.
맛있네요. 달지도 않고 확실히 장작에 구우니까 장작 맛도 나고 되게 맛있는데요.
Co to je? To je pro včely, tam bydlí včely.
아하. 아, 이게 벌집이래요. 이게 벌집인데 왜 저기 뭐야 사람 얼굴 모양으로 인형으로.
마리오네트가 유명한 나라 아니랄까봐 체코의 벌집은 정말 훌륭한 작품 같았는데요.
No, jakože v letí, tam, kde je pusa, tak tam je otvor a oni tam bydlí.
아하. Ano.
Tam má každý svůj jako domeček a
아. 아. Je to tradiční nebo jako někdo udělá jako umělecký?
jako na Valašsku takový tradiční.
아하.
소소하지만 몰랐던 걸 배우는 재미가 제법 흥미로웠습니다. 축제는 그 나라의 삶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지에서 만난 작은 축제라도 그냥 지나쳐선 안 되죠. 짧은 시간 안에 느껴볼 수 있는 생생한 삶의 이야기들.
드셔보세요.
타임머신을 타고 수세기 전으로 온 듯한 이곳에선 어떤 사연을 들려줄까요?
Nevypadá tak poprvé vidět takové kostým, je to český taky?
To je Uhorská.
Uhorská. Vaše roli je to maďarský.
Uhorskí vojaci niekedy zbehli na druhú stranu k nepriateľovi, povstalcom.
Aha.
Takže ja teraz vlastne budem ako keby prebehlík na druhú stranu.
Aha.
지금 이곳은 세상에서 가장 치열한 전쟁터입니다. 전쟁 게임에 참여한 병사 한 명이 옛날 총의 위력을 직접 느껴보라 권하는데요.
To je možné. A proto 30letá válka trvala tak dlouho, protože a lepší to
이대로 끝내는 건 자존심이 허락치 않습니다.
네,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리 엄청 크네요. 오, 얘 또 쇼크.
지금부터 어떤 전쟁이 벌어질지 궁금증이 더해갑니다.
Dobrý den, vítám vás všechny na vlastně dá se říct stěžejní akci, která je v rámci portažských slavností.
방송이 끝나자마자 등장하는 전장의 병사들. 사방은 온통 팽팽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오스트리아 왕국의 저기 뭐야 관료들하고 지금 백성들하고 체코 지역에 사는 체코인들하고의 갈등 문제를 다룬 거예요. 세금을 하도 많이 뜯어가니까 지금 전쟁을 일으키는 거예요.
과거 주변 왕국들 사이에서 늘 전쟁이 끊이지 않았던 발라치아 일대. 그 험난했던 삶을 그려낸 전쟁극입니다. 엎치락뒤치락 발라치아를 장악하기 위한 혈전. 그리고 한편에선 자신의 영토를 지키기 위해 싸웠던 마을 주민들.
Úsloví, které se později.
책으로만 익혔던 사실을 살아있는 현장에서 배우는 건 평생 잊지 못할 대단한 경험이겠죠?
První Uherský, Bratislava.
Ano, no my jsme, toto bylo v podstatě založeno na historických událostech, takže tam se byla snaha přehrát nebo nějakým způsobem vypodobnit skutečnou historii.
약 1시간 정도의 재현극이었지만 외세의 침략에도 꿋꿋이 버텨왔던 이곳 사람들의 강인한 정신을 배우고 갑니다.